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AW 포커스 시작하겠습니다. 삼 년간의 거리두기 제한에 보상이라도 하는 듯 축제 열기가 뜨겁습니다. 각종 스포츠 경기와 콘서트 표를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고 하는데요. 이들의 간절함을 노린 걸까요? 정가보다 훨씬 비싼 가격에 티켓을 파는 암표상이 또 기승을 부리고 사기 피해자가 속출하지만 정부는 여전히 속수무책입니다. 해마다 논란인 암표 문제, 해결책은 없을까요? 김혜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장대비에도 육만 명의 시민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모였습니다. 지난 오월 골든부츠를 받은 손흥민 선수가 있는 토트넘이 한국에서 친선 경기를 가졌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은 골을 넣은 뒤 특유의 세레머니를 보여주며 관객들에게 기쁨을 선사했는데 관중들은 경기장에 들어오기까지 마냥 웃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원가의 두세 배에 달하는 암표가 기승을 부렸고 심지어 사기 피해까지 당했기 때문입니다.
급처라고 본인도 빨리 팔래, 팔아야 된다라고 이제 그렇게 구매자한테 조금 구매를 유도하는 방식으로 예, 그렇게 대화를 통해서 이루어진 거고, 그렇게 여러 다수 피해자가 발생이 됐고.
경기 직관이 간절했던 피해자는 사기를 당했지만 또다시 암표를 구해 이날 경기장을 찾았습니다.
해외 축구 팬 입장으로서 토트넘이 뭐 언제 우리나라에 다시 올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코로나 십구 때문에 해외도 못 나가는 상황이라서 이게 놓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쿠팡플레이 측은 철저한 검문으로 암표 거래 방지에 나섰다고 합니다.
암표로 해갖고 좀 불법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신가요, 혹시?
아, 오늘은 아직까지는 없었어요.
오늘? 아, 그래요?
왜냐면 일 차에서 그거를 검문하고 여기서 바코드를 찍기 때문에 아직은 그런 상황.
네, 네. 아.
그럼에도 경기장 밖에서는 암표 판매가 버젓이 성행하고 있었습니다.
네.
일 등석 말고 좀 싼 건 없어요?
두 장에 십오만 원 줘요.
스포츠 경기뿐만 아닙니다. 행사의 달인 인기 가수 싸이의 여름 콘서트 흠뻑쇼를 가려고 했던 김민정 씨도 암표 사기를 당했습니다.
다 털려서 저는 이제 없어요. 못 가요. 제가 이제 그거를 가려고 한 것도 저는 이제 제가 아들이 이제 고등학생이어가지고 그냥 고등학생 애들 스트레스 풀어주려고 그냥 그렇게 제가 했던 건인데 이제 된통 당하니까 저는 이제.
암표 사기와 관련해 인터파크 티켓 측은 양도를 제한하거나 예매자 본인만 입장할 수 있게 한다고 밝혔습니다. 부정예매에 대해서는 자체 모니터링 등을 통해 예매를 강제로 취소하거나 이 년간 예매 정지를 한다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경범죄처벌법 제삼 조 제이 항 제사 호는 경기장이나 정류장 등 특정 장소에서 암표를 판매하는 이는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대부분 암표 거래는 온라인을 통해 이루어져 법의 사각지대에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다른 조항들을 적용을 해서 처벌을 하는 경우가 있긴 했었는데 딱 암표만을 특정해서 처벌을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현재 암표를 온라인으로 판매하는 행위는 법의 사각지대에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암표 거래에 대한 지적의 목소리는 이전부터 나왔지만 국회는 여전히 응답하지 않고 있습니다. 법률방송 김혜인입니다.
네, 앞서 암표상과 만났던 김혜인 기자 스튜디오에 나와 있습니다. 김 기자, 중고거래 사이트에서 이 암표 사기를 당한 피해자들이 모였다고요?
네, 피해자 약 서른 명이 모여있는 대화방이 만들어졌는데 모두 한 사람에게 사기를 당한 거라고 합니다. 경기 일주일 전에 모바일 티켓이 발급되는 점을 악용한 건데요. 사기범은 그 사이에 돈을 받고 잠적했습니다.
네, 이 돈을 받은 뒤에 잠적하는 이 이른바 암표 사기를 행하는 사람들이 요즘 굉장히 많습니다. 이들은 어떤 처벌을 받게 됩니까?
네, 형법상 사기죄에 해당하는데요. 형법 제삼백사십칠 조에 따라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문제는 온라인에서 벌어진 암표 사기인데요. 온라인 암표 거래의 경우에는 현행법의 사각지대에 있다 보니까 처벌이 어렵다는 것이 현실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게 가장 큰 문제점으로 꼽히고 있나요?
네, 전문 암표상들은 매크로라고 하는 자동 클릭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티켓을 다량으로 구매한다고 합니다. 이 경우 정보통신망법상 정보통신 네트워크에 대한 침해, 또 형법상 업무방해죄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온라인 암표 사기 자체에 대한 양형 기준이 없다는 것이 법조계 설명입니다.
대법원은 매크로를 악성 프로그램에 해당한다고는 보기 어렵다라는 취지로 판결을 내린 바가 있어서 그 조항에 따라서는 처벌이 되기 힘듭니다.
네, 또 다른 사람의 개인정보를 이용한 가짜 계정으로 눈속임을 하기도 하는데요. 가짜 계정의 경우에는 정보통신망법 제사십구 조에 비밀 보호 의무를 침해했다는 혐의로 처벌할 수 있습니다.
네, 이 암표 근절 필요성은 좀 이전부터 꾸준하게 제기가 되어 왔는데 국회에서는 사실상 이걸 지금 방관을 하고 있다고요.
네, 암표 거래 방지 법안이 다수 발의되기는 했지만 여전히 국회에서 계류 중입니다. 지난 삼월에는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한 입장권의 부정 판매를 금지하고 위반하면 천만 원 이하 과태료를 부과하는 내용의 법안도 나왔는데 아직도 소관 상임위에서 접수 상태입니다. 현행법상 암표 판매가 적발되면 이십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 솜방망이 처벌이라는 지적이 나오지만 입법 공백이 여전한 겁니다.
네, 저희들이 이제 계속해서 지금 살펴봤지만 피해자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체로 이 피해자들이 민사소송을 제기할 경우 피해 금액을 돌려받을 수는 있나요?
네, 피해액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는 법원 판결이 나올 수는 있지만 집행이 될지는 미지수라고 하는데요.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그 사기범이 어떤 제, 그 자력 상황을 가지고 있는지, 아니면 뭐 실질적으로 그 납부를 할 의사라든지 그런 능력이 있는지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미 그 사기로 편취했던 돈을 다 어디 빼돌렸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또 사실상 추심이 불가능한 경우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티켓을 구매할 때 좀 유의해야 할 점이 있다면요?
네, 우선 티켓을 판매하는 플랫폼의 경우에는 암표 사기 피해에 대해서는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암표 거래는 티켓이 판매된 이후에 벌어지기 때문입니다.
암표는 판매된 이후에 일어나는 일이, 일인 거잖아요. 저희는 판매까지만 하는 음, 그런 역할을 하는 플랫폼인 거고요.
암표라도 구해서 축제를 즐기고 싶은 마음은 충분히 이해가 가지만 그 위험성을 생각해 본다면 애초에 암표를 사지 않는 것이 최선의 예방법입니다.
우천 등으로 인해서 취소가 될 수가 있잖아요. 그 경우에 취소된 환불 금액을 과연 누가 받게 되느냐? 암표를 구매한 사람이 아니고 암표를 판매한 사람이 받게 되겠죠. 본인이 피해를 입을 수 있다라는 사실을 인지를 하셔야 된다는 점.
네, 많은 이들의 좀 간절함을 악용해서 이득을 취하려는 이 암표상들의 행태가 근절되는 게 좀 우선 과제인 것 같네요. 이번 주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겁니다, 이거. 일 등석 A 맞지요? 삼십사 열 십구, 십팔. 원가가 하나에 이십, 이십만 원짜리니까. 두 장 같으면 육십만 원짜리.
어, 십만 원 좀 비싼데.
뭘 비싸? 일 등석 원가가 이십만 원짜리 표인데요. 그 원가가 이십만 원짜리 표입니다.
뭐 다른 사람한테 하신 거 아니에요?
에? 아니, 그, 벌써 보증금 있는데 하실 건가 아닙니까? 확실히 말씀하세요.
아, 한 번만 더 보여주세요.
저는 내가 거짓말을 말로 합니까? 아까 전에 큰일 나게 사기꾼 잡혀갈 일이 있습니다. 저 돈 육십만 원 갖고.
이거 지금 두 장밖에
두 장에 십오만 원 줘요.
두 장에 십오만 원?
근데 안에 들어가서 표 없이 보는 거야.
네?
이 뭔 소리야? 표 없이 보는 거라고.
어떻게 그래요?
아유, 아는 사람이 있어. 그래가지고 안에 들어가서 볼래, 올라가지고. 그 사람한테 내가 소개시켜줄게. 나 자리 정자리야. 근데 오늘
어떤 특수한 장소, 공연장이나 뭐 아니면 나루터 이런 식으로 장소가 실제로 특정이 되어 있고 유추 적용이 금지가 되어서 온라인으로는 이게 확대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오프라인에 대해서는 처벌 규정이 있지만 어, 암표의 온라인 판매에 대한 처벌 규정은 여전히 없는 상태입니다.
나이가 많은 근로자의 임금을 깎는 것을 이른바 임금 피크제라고 합니다. 대법원이 최근 현행 임금 피크제는 무효라고 판결하면서 관련 소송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사법부가 임금 피크에서 벗어날 길을 열어놨지만 현장에선 여전히 갈 길이 멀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어떤 얘기인지 이혜연 기자가 듣고 왔습니다.
수년째 이어지고 있는 근로자들의 시위. 이들이 외치는 건 임금 피크제 폐지입니다. 임금 피크제, 나이가 많은 근로자의 임금을 줄이는 대신 정년을 보장하거나 연장하고자 도입됐지만 현실은 아니라고 합니다. 정년도 못 채우고 퇴직하는 근로자가 수두룩하단 겁니다. 삼십 년 세월 회사에 몸 바쳤던 심상균 씨.
선임을 위해
하지만 회사는 그를 외면했다고 합니다.
직무 규정도 없고 거의 계약 직원 임시 계약 임시직 취급을 하고 처우에 대한 모멸감, 수십 년 생활해왔던 직장에서 받는 어떤 어, 그런 상실감, 뭐 이런 부분들이 제일 힘들어서.
정부는 육 년 전 근로자 정년을 육십 세로 올렸습니다. 기대 수명이 늘면서 부양할 부모와 키워야 할 자식이 있는 오십 대 가장을 위한 사회적 합의였습니다.
하지만 일부 기업은 노사 합의 없이 사측에 유리한 방향을 강제했고 부당한 처우는 계속됐다고 합니다. 구체적 합의를 이끌어야 할 교섭대표 노조조차 미지근했고 직접 복수노조를 만들어야만 했습니다.
정년 연장에 맞춰서 새로운 제도를 합의해야 되는 이런 노력을 저는 안 하는 걸 보고 이제 우리가 직접 해야 되겠다. 교섭권이 없으니까 결국은 어, 밖으로 뛰어나가서 소송을 통해서 해결.
지난 오월 대법원은 처음으로 임금 피크제 무효 판결을 내렸습니다. 두 달 사이 부당성을 주장하는 근로단체는 늘고 있지만 케이티, 전력거래소, 국민연금공단 등의 근로자 측은 소송에서 줄줄이 패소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이 판결 당시 모든 임금 피크제가 무효인 것은 아니라는 부연을 달았기 때문입니다. 핵심은 임금 피크제 도입 목적의 타당성, 실질적 임금 삭감 폭과 기간, 임금 삭감에 준하는 업무량과 강도의 저감 여부, 감액 재원이 임금 피크제 도입 목적에 사용됐는지 여부입니다. 일부 로펌은 법정 다툼에 대비해 임금 피크제 태스크포스를 꾸렸습니다. 정상태 변호사는 근로자 패소 이유를 정년 유지형과 정년 연장형의 차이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최근에 이제 하급심에서 두 개의 이제 판결이 있었는데 두 건 모두 다 어, 사용자가 이제 승소를 했습니다. 근로자가 패소를 한 거죠. 그 내용을 보면은 일단 정년 연장형의 경우에는 법원에서 좀 뭐죠, 되게 어, 임금 피크제의 도입의 합리적인 이유를 좀 되게 넓게 잘 인정을 하고 있는.
정년 유지형은 정년을 보장하면서 정년 연장형은 정년을 연장하면서 임금을 낮추는 방식입니다. 학계에선 임금 피크제 긍정적 효과를 찾아보기 어렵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임금 피크제가 잘 유지가 운영이 될 수 있는 그런 방안은 무엇일까에 대한 그런 논의들이 많이 이루어졌고, 근로자들의 복지 차원에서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왔다라고 하는 연구는 <laughs> 사실은 좀 찾아보기가 많이 힘들어요.
다른 방식의 보상 체계가 필요하다는 게 학계 의견입니다.
연공급제 그 자체에 좀 더 그 변화가 있었어야 되고, 성과에 대한 보상을 강화시키는 성과급제라든지 또는 직무급이라든지 직능급이라든지.
노사 갈등만 더 부추기게 된 임금 피크제 무효 판결. 정년을 바라보고 있는 근로자들은 오늘도 불안 속에서 회사로 향합니다. 법률방송 이혜연입니다.
이번 주 핫클릭 코너에선 행정안전부의 경찰국 신설 관련한 얘기 해보겠습니다.
헌법과 법률에서 부여한 행정안전부 장관의 역할과 책임을 충실히 수행할 수 있도록 행정안전부 내에 치안감을 부서장으로 하는 경찰국을 신설하겠습니다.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은 지난 십오일 브리핑을 통해 경찰제도 개선 방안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역시 관심이 가장 컸던 건 경찰국 신설. 오는 팔월 이일 행안부 내 경찰관리 조직인 경찰국을 새로 만들겠다는 내용은 결국 최종 확정됐습니다. 이로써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내무부 산하 치안본부가 경찰청으로 분리돼 승격한 지 삼십일 년 만에 행안부 내 경찰 관련 업무 조직이 신설되는 겁니다. 일단 경찰국 구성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인사지원과와 총괄지원과, 자치경찰지원과 등 세 개 과에 열여섯 명의 인력으로 구성됩니다. 경찰이 열두 명, 행안부 직원 등 일반직이 네 명입니다. 이들은 경찰 관련 중요 정책과 법령의 국무회의 상정 업무를 담당하며 총경 이상 경찰 공무원에 대한 임용제청권과 국가경찰위원회 안건부의, 자치경찰 지원 등의 업무도 수행할 예정입니다. 경찰국장엔 치안감 계급의 경찰을 임명하고 총경 이상 경찰에 대한 임용 제청 등의 업무를 하는 인사지원과는 전체 인원을 경찰로 배치하기로 했습니다. 이러한 행안부 조치에도 여전히 정부의 경찰 통제 비판의 목소리는 나옵니다. 이번 결정으로 인해 향후 경찰 조직은 주요 정책에 대해 행안부 장관의 지휘를 받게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전국경찰 직장협의회는 정치 권력이 경찰권을 사유화하려는 것이라며 경찰국 신설에 대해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직협은 지난 십팔 일 입장문을 내고 행안부는 현행 경찰 제도의 역사적 성립 절차를 이해하지 못한 채 현 제도의 문제점만을 부각해 경찰국을 신설하려 한다며 경찰의 중립성과 독립성을 침해하는 심각한 행위라고 꼬집었습니다. 나아가 경찰 행정 최고심의기구인 국가경찰위원회 역시 절차상 하자가 있다는 의견을 내며 제동을 걸었습니다. 경찰위는 먼저 경찰법을 근거로 경찰위 패싱을 지적했습니다. 경찰법 제십 조 제일 항에 따라 경찰 사무 관련 인사, 예산, 장비 등 주요 정책은 경찰위의 심의 의결을 맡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행정안전부 장관의 소속청장 지휘에 관한 규칙 제정안이 경찰이 심의 의결 대상임에도 이를 거치지 않아 절차상 문제가 있다는 겁니다.
경찰위는 특히 중요 정책 수립 및 시행에 필요하다고 인정돼 장관이 요청하는 사항은 경찰청장이 보고하도록 규정한 이 제정안 제이 조 제삼 항 제오 호는 반드시 삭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해당 규정은 포괄적이고 불분명해 장관이 치안 사무에 개입할 여지가 많다는 이유에서입니다. 현행법상 장관을 대신해 치안정책을 심의 의결하는 경찰위원회가 반발하고 있어 위법 시비가 장기전에 돌입할 거라는 분석도 나옵니다. 이렇게 경찰국 신설 반대 여론이 다시 고개를 드는 가운데 오는 이십삼 일엔 현장 지휘관들이자 간부급인 총경급 경찰관들이 전국 경찰서장 회의를 열겠다고 예고하면서 이들의 집단 움직임이 어떻게 흘러갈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경찰 통제냐, 경찰 발전의 새로운 계기냐. 일단 현재 반대를 하는 핵심 이유 중 하나인 정부가 경찰을 장악하려 한다는 오해를 불식시키기 위해서는 위법 가능성부터 제거해야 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경찰국 신설이 국민에게 좋은 방향으로 가는 정책이 될 수 있도록 정부와 경찰 모두 먼저 노력해야 하는 것은 필수일 것입니다. 이번 주 핫클릭 여기까지입니다. 이른바 드루킹 댓글 조작 공모 혐의로 대법원에서 유죄가 확정돼 복역 중인 김경수 전 경남지사가 이달 말 출소할 가석방 대상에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법무부는 지난 이십 일 열린 가석방 심사위원회에서 김 전 지사를 명단에 포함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형법상 일반적으로 형기를 절반 이상 넘겼을 때 가석방 심사 대상에 오르게 되는데 김 전 지사는 형기의 육십 퍼센트를 채워 심사 대상으로 거론은 됐으나 결국 제외됐습니다. 이에 야권 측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 과감하고 통큰 사면으로 국민 통합을 해야 한다고 촉구하는 상황. 김 전 지사는 이른바 친노 친문 인사로 잘 알려져 있는데 정치권은 김 전 지사의 가석방 또는 사면 여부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은 과거부터 사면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범위로 한다든지 그런 것에 대해 일절 언급하지 않는 것이 원칙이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이원욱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명박, 이재용 두 분에 대한 사면과 더불어 김경수 전 지사 사면도 필요하다며 진영 논리에 입각한 사면이 아님을 보여줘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통합과 화합의 정치를 그나마 담아낼 수 있는 그릇이 지금은 팔 일오 사면임을 알아주시길 바란다며 통큰 사면으로 윤석열 정부는 진영 논리에만 매몰된 정치에서 나오셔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지원 전 국가정보원장도 같은 날 라디오에서 윤 대통령이 취임했기 때문에 과감하게 폭넓게 사면해서 국민통합으로 가는 것이 좋다고 생각한다며 당연히 이 전 대통령은 물론 이 부회장, 김 전 지사 등을 포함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최근 법무부는 일선 검찰청으로부터 사면 대상자 명단을 받은 만큼 다음 달 사면심사위원회에서 팔 일오 특별사면 대상자를 최종 선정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최종적으로 선정된 사면자는 국무회의 의결 후 윤 대통령이 광복절 직전 직접 발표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이번 사면 복권 대상에는 최근 형 집행정지를 받아 석방된 이명박 전 대통령을 비롯해 지난해 팔월 가석방으로 풀려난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신동빈 롯데그룹 회장, 박찬구 금호석유화학그룹 회장 등 정재계 인사들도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일각에선 김 전 지사도 팔 일오 특별사면 대상에 포함될 수 있다는 말도 나옵니다. 이에 대해 법조계에서는 이러한 거물급 인사의 가석방과 사면 논의는 지극히 정치적 판단의 문제라고 의견을 냈습니다. 남성욱 법무법인 진성 변호사는 법률방송과의 통화에서 정치인의 가석방 이슈는 주기적으로 대두돼 왔고 특히 팔월마다 특별사면 이야기가 나왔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어 가석방이 됐다고 해서 사면이 되는 것도 아니고 사면됐다고 해서 가석방이 되는 것도 아니라며 정치 판단에 의해 결정되는 부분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동원 법무법인 이룸 변호사 또한 이러한 사안은 법적 쟁점이 아닌 정치적 판단의 문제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김 전 지사는 드루킹이라 불리는 김동원 씨 일당과 공모해 지난 이천십육 년 십이월에서 이천십팔 년 사월까지 네이버와 다음 등 포털 사이트 기사에 문재인 당시 대선 후보와 민주당의 백만 건이 넘는 유리한 댓글을 상단에 노출되도록 댓글 조작을 벌였다는 혐의로 재판을 받아왔습니다. 이로 인해 최종적으로 김 전 지사는 지난해 칠월 징역 이 년을 확정받았습니다. 한편 가석방 심사위원회에서는 이병호 전 국가정보원장, 김은경 전 환경부 장관 등도 가석방 대상에 포함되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전 원장은 박근혜 정부 당시 청와대의 특수활동비 이십일억 원을 상납한 혐의로 지난해 칠월 대법원에서 징역 삼 년 육 개월 및 자격정지 이 년이 확정됐고, 김 전 장관은 환경부 산하 공공기관장들에게 사표 제출을 강요한 이른바 환경부 블랙리스트에 관여한 혐의로 지난 일월 대법원에서 징역 이 년이 확정됐습니다. 이번 주 LAW 포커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